원래 잠을 잘 못 자요.
아, 그래요? 네. 그러세요? 원래도 조금 잠, 아하.
네, 너무 힘들어요. 수면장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저 아빠 때문에 우린 솔직히 이렇게 잠을 제대로 못 잔 날이 많았어요. 그래도 아빠가 돌아가시고는 형도 없고 얘도 없고 좀 괜찮았거든요.
아니, 아닙니다. 이게 왜냐면, 아니, 아닙니다. 이게 왜냐면 저는 아버지 얘기를 왜 자꾸 이제 불편해하냐면 제가 옛날에 어떤 트라우마나 그런 거 저 없어요. 없는데 자꾸 사람들은 그거를 끄집어내서 궁금해해요. 근데 저는 이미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인데 누구한테 얘기해서 해서 아버지를 욕되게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영기 씨 아버지와 있었던 일을 디테일하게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걸로 내 인생에 끼쳤던 영향을 본인이 담담하게 알아차릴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어린 시절에 겪었던 것이 지금 나는 괜찮아요 하지만 그때 어린 영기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때 어린 영기는 일단 좀 두렵고 힘들었을 거라고요. 그러면 사람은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긴장을 하고 경계심을 갖고 있는단 말이에요. 이때 잠을 잘 잘 수가 없어요. 그런 경험이 현재는 아버지가 아니지만 약간 긴장이 되고 각성이 되는 상황들이 있단 말이에요. 내일 중요한 공연이 있다든가 아니면 촬영이 있다든가 이럴 때는 이것이 다른 경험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몸과 나의 뇌에서는 유사한 경험으로 느껴져서 몸은 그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좀 더 긴장을 이완하고 조금 더 편안하게 마음을 먹어야 잠도 잘 오고, 또 잠을 못 자는 것이 오래 지속이 되면 그 분야의 전문의를 만나서 또 의논도 해서 영기 씨의 건강을 지켜나가야지. 그래야 가수도 오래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